아, 예쁘다.
제 목표는요. 수락산 정상이야. 마사토가 볼 때는 스케이트를 타세요. 하나도 안 다치실
다 왔어, 다 왔어, 이제.
먹어볼래 언니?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아 행복해. 엄마 나 행복해.
이걸 이겨내야 정상으로 올라갈 수 있다. 파이팅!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그 수락사고 다발 위험 지역이래. 무서워.
가자.
와! 어떡해!
오, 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조심해 진짜. 진짜 제발.
우와.
오, 잘 온다.
와. 저는 지금 수락산에 왔어요. 조금 어려운데 기차바위 코스를 너무 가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저희 최다 출연 유민이 언니.
그러니까. 무려 3회차 출연입니다.
오, 프로 등산러와 영상 감독님.
안녕하세요. 정상무는 저에게.
예쁘다.
와, 수락산 꼭 오세요. 진짜 초입부터 너무 예뻐. 오, 뭐야, 날씨까지 도와주네.
너무 예쁜데?
이제 불암산과 인왕산 때 지우는 잊어주세요.
와우. 아, 그냥 뭐 그때 등린이죠, 등린이.
아,
차 안 타기 때문에 안 가려고 했는데.
진달래. 아, 봄에 오는 등산 또 처음이네요. 와, 이 사이를 이렇게 지나가야 돼요. 손이 제가 큰 편인데 이거 한 뼘 실화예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기차바위 가려면 여기로 가야 돼요?
네.
아, 지금 얼마나 왔죠, 저희?
저희요? 지금 저희 1km 왔습니다.
아, 2km. 불암산 때 400m 오고 엄청 헥헥대지 않았어? 그래서 어, 많이 늘었네.
아, 그렇지. 많이 늘었지.
땀이 아주 주룩주룩주룩.
주르륵.
수락산에 소나무가 많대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제가 또 사전 조사 해봤죠.
사전 정보 파악을 하고. 와, 역시.
이 수락산도 댓글에서 추천받아서 가는 거야. 여러분들 댓글 많은 힘이 됩니다. 막 이래. <laughs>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근데 산에서 물 많이 먹으면 화장실 가고 싶을까봐
땀 많이 나니까 괜찮아.
이번에는 적시려고요.
아하.
입을. 고수들이 그렇게 하잖아요.
입을 적신다고. 아.
네, 물로 적시.
공부 많이 했네. <laughs> 귀여워.
아, 그래서 500ml밖에 안 가져왔어요.
와. 어, 나 머리끈. 머리끈 없어, 머리끈.
언니 머리끈 줬어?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고 있어.
어떻게 머리끈 같이 찾아주자.
아니야, 아니야. 여기 바로 밑이야. 가.
근데 오히려 좋아. 언니 덕분에 50칼로리 더 소모할 수 있어.
마인드가 김종국이야.
와, 이걸 찾았어? 오, 소중한 헤어밴드.
찾았습니다.
자, 머리 묶고 또 올라가 보자고요.
아.
저 괜찮아요.
네네.
카메라 들어야지 힘나니까 빨리 들어.
여러분, 진짜 경사가 엄청 가팔라요. 하, 진짜 너무 힘들어. 하지만 할 수 있다.
왜 안 오세요?
아, 가고 있습니다.
아, 예쁘다.
손이 다 까져요. 땀이 주르륵 흐르고 있어요.
주룩 주르륵 주르륵.
주르륵. 감독님 살짝 나와주시겠어요?
일어서야지.
네.
저희 지금 네, 아, 아 아니 아니요.
화면에 나와달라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
저희 절반 아웃도어 촬영 문의는 권 감독님.
아, 또 촬영 문의는 저한테 주세요, 여러분.
저희 지금 이게 절반 왔거든요. 헉, 생각보다 껌이에요. 그쵸? 아, 이제 앞으로부터가 엄청 가파르대요. 근데 진짜 가파르면 여러분들 저 못 찍는 거 아시죠? 이게 두 손으로 걸어야 돼가지고 제가 쉬운 길만 보여드린 거예요. 각오하고 오세요. 화이팅!
재밌다, 근데.
저 안 힘들어요.
안 물어봤어요.
지훈이 인생의 목표가 뭐예요?
저 인생 목표요? 부모님 사랑 집해드리기.
지금 당장은 수락산 정상 찍기 아닌가요?
아 맞네. <laughs> 제 목표는요. 수락산 정상이야.
어, 지금 정상 아닌가요?
아니, 아니 언니 아 진짜 사랑해.
아, 진짜 다행이다.
고마워.
액정 안 깨졌지?
깨져도 상관없어.
아,
잃어버리는 것보다 훨씬 나아.
아, 근데 이거 진짜 떨어졌으면 저 끝까지 갔을 거야.
그치.
어 뭐야.
자상하다.
아, 왜?
감동.
감동.
여러분 등산할 때는 꼭 선스틱 필수입니다.
키스.
제가 두유 가져왔거든요. 단백질 쉐이크랑
좋아요, 먹을래요.
좋아해요.
초코 곡물 맛, 베리비트 맛. 어떤 거 드실래요?
그럼 남는 거 먹을게요.
오늘 안
저 남는 거 먹을게요.
가져.
먹으면은 그냥 가져가서 드세요.
그럼, 그러면 곡물 주세요.
오케이. 베리비트.
산행 중.
파지티브호텔 촬영 끝나고 보내주신 건데 제가 지금 스위치온 다이어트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단백질 쉐이크만 먹고 다이어트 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근데 탄단지 안 먹으면 근육 빠지잖아요.
응. 그래서 점심이랑 저녁에 저탄수로 먹고 이거 이것도
아, 먹고, 아.
저런.
보여주세요. 이거.
아.
이거 초코맛. 두유 넣으면 더 맛있어요.
갑자기 내 거 뺏어가네. 음.
어때요?
맛있다.
맛있어요?
아니, 단백질 22g에 들어가 있어.
내 것도야.
응. 얘는 단백질이 조금 더 적은데 성분이 더 좋대요.
어. 대박인데, 이거?
있는데.
아, 그래요?
응. 뭐야?
너무 힐링되지?
아, 이러려고 계산했는데.
우와.
이맛산이야, 이맛산.
진짜 힐링된다.
자, 이...
여러분 이거 보세요.
혁규 감독님 너무 커버렸다고.
색깔. 베리비트.
음주.
촬영 우리가 하고.
어, 좋다.
우와. 엄청 맛있어.
엄청 맛있어? 어, 되게 굉장히 큰 일이 있는 줄 알았습니다.
아예.
다시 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해주세요. 몰래 찍어야 돼, 이거.
아, 먹어볼래 언니?
이거 먹으면 안 돼요?
그래 그거 먹어.
아, 행복해. 엄마, 나 행복해.
아침 공복에 이렇게 쉐이크 먹으면은 혈당이 안 올라.
음. 음.
단백질 쉐이크 먹어.
그래, 맞아. 그래야 돼.
약간 아사이볼 밖에 하루 따뜻한데 놔둔 맛이네요.
네, 고소한 맛. 나 아사이볼 나 진짜 좋아하거든.
음, 아사이볼 맛있지.
아 근데 여기 앉아있으니까 너무 좋다. 나 정상 안 가도 될 것 같아.
그니까.
너무 행복한데?
놀다 내려갈까요?
아, 네.
근데 사족보행 나만 하고 있어.
나도 하고 있어 나도.
신발 좋지.
와, 신발 너무 좋더라.
접지력 좋아.
응.
내가 추천해준 운동화.
머렐 최고. 저희 이렇게 가파른 길을 오르다가 지금 잠깐 쉬고 있어요.
칼로리 얼마예요? 500 칼로리? 500?
562칼로리. 근데 사람마다 몸이 다르잖아.
562칼로리? 응.
왔다 갔다 하면 평균 7, 800 되겠다고.
음.
나는 한 800 넘게 빠지겠다. 그러니까 내가 언니보다 더 힘들잖아.
그치, 그치. 너가 더 많이 빠지지.
그러니까 칼로리가 더 소모되는 거 아니야?
음, 그렇지, 그렇지. 딩동댕. 잡아.
안 해!
왜?
난 그렇게 나약하지 않아.
오.
아, 너무 재밌다.
기차바위 let's go.
Let's go.
근데 이렇게 해서 여기에 바위가 있다고?
진짜 혼자 가면은 무조건 길 잃겠다.
내 생각에
왜 저게 바위 같지?
여기.
아 사람들 타고 있는 거?
그럼 기차.
어 저거 맞는 거 같은데?
그치? 아니 저기 저거 뭔가 바위가 기차 바위처럼 생겼는데?
근데 아까 안내판 여기였는데?
기차바위 옆에 이렇게 코스 1, 2, 3 이렇게 해서 있는데 우리는 3으로 올라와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2로 올라온 거야.
네. 네.
그래서 기차바위를 지나가지 않고 그 위로 올라와서 다시 이제 3 쪽으로 내려가서 기차바위를 타고 이렇게 3으로 내려갈 예정입니다.
아. 아. 너무 감사해요. 바로 이해 완료.
네. 쏙쏙!
어떻게 추락사고 다발 위험 지역이래. 무서워. 고소공포증? 살짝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난 할 수 있다. 세상에는 너무나 힘든 일들이 많기 때문에. 이걸 이겨내야 정상으로 올라갈 수 있다. 화이팅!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되게 운동하는 거 좋은 거 같아.
우리 수다 떠는 거.
진짜.
건강해져야죠, 우리 모두.
우리 모두. We are the world rush.
댕기머리 댕기머리 씨 뭐라고요?
네? 머리 아직도 이상한가요?
뭐라고요?
공기머리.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 저희는 지금 기차바위에 올라와 있는데요. 저희가 거꾸로 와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야 돼요. <laughs> 근데 내려가는 게 더 무섭다고 하던데, 다른 등산객분이. 너무 무서워요. 미쳤다. 와, 근데 너무 예쁘다. 저희는 정상에 안 갈 거예요. 왜냐면 여기만 와도 충분히 예뻐요. 그리고 기차바위까지만 올라와도 이 광경을 볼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아,
요거
여러분!
조심해요 진짜.
그동안 즐거웠어요.
무리하지 말고 신발 어때? 괜찮아? 발이 안 미끄러지는지 대봐야 돼. 너 근데 장갑!
아!
아 장갑 가져왔다고 했는데 그거 뭐 무슨 장갑이에요?
공구 장갑이요?
와우.
손가락 절단 안 되는 장갑.
화이팅!
우와. 아래를 보면 안 될 것 같아.
응, 그걸 보면 안 돼. 뒤 뒤돌아보고 안 돼.
이게 맞아?
안 돼.
아니 디딜 데가 없는데 어떻게 내려가?
괜찮겠어? 아, 안 디뎌야지.
그냥, 그냥 발, 발 딛고 내려가.
그냥, 그냥 신발 접지력으로 내려가는 거야.
아 진짜?
어.
아 그런 거야?
어.
야.
올라올 때와 똑같은 올린 거지. 뒤꿈치부터 밟고.
와.
무리하지 말고.
안 될 거, 안 될 것 같아. 올라야 돼.
아.
올라, 올라.
올라와, 올라와.
쭉, 쭉 올라, 올라.
안 되겠다. 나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좀만 더 뛰어. 와, 접지력 미쳤다.
갈게요. <laughs> 갈게요.
나 안녕히 가세요.
거기서부터 좀 힘들어.
여기요?
근데, 근데, 근데 저거 신발, 신발이 너무 접지력이 좋아.
뭐야?
어? 어, 이렇게. 나 그냥 장갑도 안 끼고 왔네.
조심히 가. 근데 다치면 어떡해. 보고 가자, 보고.
그래. 혹시 몰라.
보고 가자.
이 자세로 가면은 괜찮아. 근데 지호가 이 자세가 안 돼.
저는 거- 저는 <laughs> 바위에
거의 막 이렇게 누워.
근데 왜냐면 이게 키가, 키가 크면 허리가 굽혀서 그래.
붙어서 갔어요.
근데 이 밧줄이 생각보다 튼튼하네.
튼튼해.
와, 미친 거 아니야? 언니 미쳤나 봐.
타자야, 타자.
와. 어떡해?
오, 오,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조심해, 진짜. 진짜, 제발, 제발, 부탁이야.
언 언니 어.
어, 제발, 제발.
와.
아, 진짜 나도 내려 내려가고 싶다, 그냥.
미쳤다. 열심히 걸어왔는데 지금 다시 <laughs> 원상태로 돌아왔어요.
귀신한테 홀린 것 같아.
진짜. 그리고 언니는 아직도 여기고. 아 너무 웃겨.
수락산 귀신한테 홀렸어요.
수락산 귀신 조심하세요. 언니 무슨 혼자 화보 찍고 있어. 너무 예뻐. 저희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요 모래 있잖아요. 이게 마사토래요. 그래서 엄청 미끄러워서 완전 조심해야 돼요. 마사토가 보일 때는 스케이트를 타세요. 하나도 안 다칠 수 있어요.
다 왔어, 다 왔어, 이제.
어, 이제 일어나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신발 너무 신발 너무
근데 신발에 모래가 다 녹았다.
엉덩이 봐, 좀 좋아.
괜찮아요?
반대쪽도 빼야지. 어, 길.
저희는 기차바위를 제대로 못 탔기 때문에 이 정상으로 가려고 합니다.
정상.
가다! 예! 해냈어요, 제가.
뭐 먹어?
여러분,
나는 포카리.
포카리? 아, 이거 세 개랑 포카리 더 먹자.
나 폴라포 보라색.
아니, 아니야, 세 개 확인합니다.
잠시만요. 일단 마음가지고.
감사합니다. 행운의 문 가서 소원을 빌면 다 이루어진대요.
넘어가.
진짜요?
그럼 가.
감사합니다. 와, 뭐야 여기 신기해. 여기가 행운의 문이구나.
아, 감독님 너무 힘들어서 오기 힘들어.
너무 좁아요. 너무 좁아요. 아, 오, 잘 온다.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금 같다.
아.
와우! 끝장난다. 다이어트 잠깐 눈 감아.
야, 폴라포 칼로리 낮아.
폴라포. 오, 60칼로리밖에 안 해.
엄청나대. 얼음에 색소 넣은 거로.
폴라포? 음.
무슨 소원 비세요?
말하면 안 이루어져요.
아, 확실하네.
했습니다. 제발 이뤄져라. 소원의 문. 믿고 있을게. 막 이래.
잘한다.
연매출 100억! 소원 이뤄져라!
연매출 100억! 유튜브 구독자 10만!
10만 등산할까요?
실버 버튼 주세요!
등산할까요? 구독해주세요.
간다.
네.
찍고 오세요.
네. 여러분, 제가 언니 몰래 케이크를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가라고 한 거예요. 케이크를 꺼내봅시다. 제발. 따라라라. 어, 그래도 이 정도면 나름 귀여워. 어떻게 올 것 같아. 안, 안 오셨고. 너무 예쁘죠?
생일이야?
네, 비밀이에요. 비밀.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언니 생일
내가 찍을게.
아, 진짜. 아, 진짜.
여기요.
아, 감사합니다.
초는 있다고 생각하고 불을 네, 붙이면 안 돼요.
저도 없지만.
위험해서. 여러분 여기 인왕산이랑 불암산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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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요.
도봉산보다도 더 힘들어.
진짜요? 죽을 뻔하셨대. 어떡해. 도봉도봉해서.
도봉도봉, 도봉도봉에서.
죽을 뻔. 어. 그래서 여기 오시려면 진짜 각오하시고 오셔야 되고요. 준비물은 장갑, 물, 선크림, 그리고 엄청 접지력 좋은 등산화를 신어야 돼요. 그냥 트레킹화 신으시면 안 돼요. 절대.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레깅스 신으면 흙 다 묻고 까지고 바위 앉을 때도 아프고 저는 바지가 없어서 이걸 입었지만 여러분들은 다른 바지를 입으세요. 이제 조금 쉬다가 하산해 보겠습니다. 안녕! 이렇게 옆으로 걷기.
옆으로.
꽃게처럼. 가로 영상.
갸로, 갸로 본능. 갸로 본능.
열심히. 어머.
둘이 잘 맞네.
무슨 소리?
괜찮아?
괜찮아요.
은광의 상처 땡땡땡땡 <laughs> 손도 까졌어 이 손 모델
영광의 상처. 아, 괜찮아요. 어제 손모델 끝나가지고.
피 보면 안 되는데 이게 뭐야 그 레깅스 입으면 안 돼요 등린이 씨
네.
어, 잠깐 탐, 탐나네요.
아, 아, 네. 지금 공사 중이어가지고.
아, 네네, 알겠습니다. 얼른 가세요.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네.
어, 씨.
아, 네.
하산 중 듣는 물소리. 이 자연의 소리가 사람의 스트레스를 치유해준대. 전 잠시 벤치에 누워 있어요.
노래 한번 틀어 그러면.
여기가 지상낙원인가요? 오늘 몇 칼로리 태웠죠, 언니?
저희 한 800칼로리? 진짜 많이 태웠어요.
미쳤나 봐요. 저 800칼로리 정도 태웠으니까 오늘은 좀 냉면 좀 야무지게 먹어요. <laughs> 냉면이 너무 땡겨.
아.
오늘도 언니 덕분에 수락산을 잘 산행을 했으니 우리 고기 먹으러 죄송! 삼겹 미쳤다.
그러니까 브이로그 빨리 찍어야죠.
목살 미쳤다.
우리가 굽는 거보다 전문가가 구워주시니까 더 맛있다, 맞지?
맞아. 훨씬 맛있어. 타점은 소금에. 미쳤어. 육즙이 언니 팡팡 터져.
응. 미쳤어?
음.
저희가 90% 정도로 익혀서 올려드리는데 그때가 제일 맛있습니다.
파절이 닭.
와, 너무 맛있어. 미쳤다.
음. 또 안 매운 와사비가 진짜 맛있는 거 알지?
맞아.
이게 안 매워. 너무 좋다.
매운 것도 있어요. 드릴까요?
아니요.
아, 아니요. 이거 너무 좋아요. 진짜 행복해.
음.
음. 내가 좋아하는 고깃집 가서 최근에 목살 시켜서 먹었거든? 근데 거기 퍽퍽한 거야. 근데 여긴 되게 맛있다.
기분 좋지.
네, 안 그래도 굽는 보람이 있다 그러고.
아, 그런가요?
어머나, 이거.
진짜 고기도 싹 다 보니까 진짜 맛있어.
오, 냉면 너무 먹고 싶었어. 와.
맞아요?
미쳤다.
신났어.
아니, 비냉도 너무 맛있어.
버섯도 이렇게 통으로.
목살도 더 맛있는 거.
그쵸?
저희 집 목살이 제일 많이 나와요.
아, 진짜요?
어머나, 죄송해요. 자꾸 건드려서.
오, 너무 괜찮아요. 각도를 한 번씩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네.
삼겹살, 쌈장 닭, 와사비 닭.
냉면 먹었어? 행복해?
아, 진짜 면치기 오랜만에. 면을 못 먹잖아, 탄수니까.
그러니까 밀가루 금지 어떻게 살지? 나는 못 살 것 같아.
밀가루랑 설탕 금지니까 먹을 수 있는 게 없어. 그냥 자연식 원물만 먹어야 돼. 근데 그렇게 해서 3kg가 빠지니까 행복하더라고.
분들이 다 끝까지.
어쩜 이렇게 육즙이 가득한.
아유, 뭐 동네 고깃집인데 좋게 봐주시니까 감사하고.
아유, 동네 고깃집이라기엔 너무 퀄리티가 좋아요.
껍데기 드세요?
네.
옛날에 또 맛있게 드셔주셔서 껍데기 드시면 조금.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어, 꽃가루 주는 거 진짜 사기 아니에요? 저 매콤한 이 양념 소스. 음, 고소해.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도 수락산 꼭 가보시고 수락산 가시면 무조건 돈미화로 오세요. 진짜 광고 아니고 내돈내산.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